세상은 때때로 거친 파도와 같아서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고 지치게 만듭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숨막히는 순간 우리는 어디에서 진정한 위로를 얻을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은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제시합니다. 지친 당신을 위한 따뜻한 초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따뜻한 초대로 시작합니다. 이 초대는 단순한 제안이 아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건네는 간절한 사랑의 손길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쳐 쓰러지기 직전일 때 그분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쉼을 얻으라고 초대하십니다. 여기서 수고한다는 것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지쳐있는 상태를, 무거운 짐은 죄책감, 고통, 슬픔, 근심, 걱정 등 우리를 짓누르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고통, 슬픔, 좌절, 그리고 짊어진 모든 짐을 예수님께 맡기세요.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당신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쉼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짐을 함께 나누어 지시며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빛을 발견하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을 통해 영원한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삶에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시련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은 고난을 통과한 후에 찾아오는 기쁨과 영광, 부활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더욱 깊은 관계를 맺게 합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마태복음 오십사. 눈물은 슬픔의 표현이지만 동시에 치유와 회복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픔을 알고 당신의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슬퍼하는 당신 곁에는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함께 나누십니다. 슬픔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고 위로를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눈으로 보시기에 소중한 존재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는 우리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중 하나도 잊지 않으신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마태복음 천이십구 삼십일. 세상은 우리를 평가하고 때로는 무가치하게 여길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기준은 겉모습, 재능, 성과에 따라 우리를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존재 자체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특별하고 그분은 당신을 한없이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가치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시며 당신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기억하고 당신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 예수님은 당신의 곁에 계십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을 떠올려 보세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예수님을 향해 나아갔지만 강한 바람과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여 물에 빠질 뻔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뻗어 베드로를 붙잡으셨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마태복음 천사백삼십일. 예수님은 우리가 완벽한 믿음을 가질 때만 돕는 분이 아닙니다. 의심하고 흔들리는 순간에도 그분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당신의 믿음이 작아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연약함을 아시고 당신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십니다. 당신의 믿음을 격려하고 당신을 위로하시며 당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넘어지고 흔들릴지라도 예수님은 항상 당신 곁에 계십니다. 오늘도 당신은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걱정과 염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의 문제 등 우리는 수많은 걱정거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백삼십사. 우리는 종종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여 오늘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의 당신을 사랑하시며 내일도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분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세요. 걱정을 내려놓고 당신의 삶을 그분께 맡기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마무리하며 마음이 지쳐 있다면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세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예수님은 당신의 짐을 함께 지고 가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위해 곁에 계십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통해 위로와 평안을 얻고 당신의 삶에 희망의 빛을 비추세요. 지금 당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